Yesterday wasn't easy. I had to say goodbye to my best friend.
아이섀도우, 피부색에 가까운 베이스 컬러, 강조 포인트 컬러 두 가지 이상을 준비합니다. 브러쉬, 블렌딩 아이섀도우 브러쉬, 베이스 컬러 표현과 포인트 컬러 블렌딩 때 사용합니다. 포인트 아이섀도우 브러쉬, 포인트 컬러 표현할 때 사용을 합니다. 브러쉬 총 두 가지 준비합니다. 바르기 전 꿀팁! 아이섀도우의 발색력과 지속력을 높여주는 아이 프라이머. 아이 프라이머가 있다면 아이 프라이머를, 아이 프라이머가 없다면 일반 프라이머를 사용해도 발색력과 지속력을 높여줍니다. 단 어떤 프라이머라도 소량만 사용해야 된다는 점 입력!
Toronto, Miami, yeah.
롬앤 베러댄아이즈 말린애플블라썸 레드 오렌지 계열의 팔레트로 daily한 느낌의 아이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베이스 컬러 바르기. 피부색과 비슷한 색으로 선택을 해주고 블렌딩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톡톡 두드리듯 묻혀주세요. 그리고 바로 사용하면 가루날림이 심하기 때문에 브러쉬에 스며들 것은 스며들고 날아갈 것은 날아가고 툭 하고 털어줍니다. 눈을 위로 올려 떴을 때 뼈가 있는 둥근 부분을 eye hole이라고 부릅니다. 눈 중앙부터 뒤에서 앞으로 eye hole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피부색과 비슷하기 때문에 바르다 실수가 있어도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티가 나지 않는데 그럼 왜 바르냐? 베이스 컬러를 바르는 이유는 위에 얹어지는 다음 아이섀도우 색상들의 발색력과 블렌딩할 때 밀착감 때문입니다. 포인트 컬러 바르기. 포인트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포인트 섀도우를 톡톡 두드리듯 묻혀주신 후 손등으로 가져와 꾹 눌러 섀도우를 넣어주세요. 눈 끝부터 앞쪽까지 터치해줍니다. 포인트 섀도우들은 대부분 색상이 진하기 때문에 끝부터 안쪽으로 그려주면 실수로 라인을 잘못 그리더라도 블렌딩으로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끝부터 그린다는 점 입력! 범위는 쌍꺼풀 안쪽 라인 반만 그려줍니다. 그리고 underline도 끝부분만 빼서 이어서 그려줍니다. 블렌딩하기. 브러쉬를 처음 사용했던 블렌딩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바꿔주세요. 이때 브러쉬에 섀도우를 묻힐 필요 없습니다. 브러쉬에 남아있는 베이스 섀도우, 그걸로 블렌딩을 해주세요. 경계 부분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동글동글 글리터 바르기. 위 단계에서 섀도우를 마무리하시고 다음 눈화장 단계인 아이라인 마스카라로 넘어가도 되지만 포인트를 강조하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 글리터를 이용하여 펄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글리터는 브러쉬를 이용하지 않고 손가락 하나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톡톡 터치를 하여 눈 끝부분부터 안쪽으로, 눈 중앙부터 뒤에서 앞으로 취향껏 포인트 주고 싶은 구간에 발라줍니다. 먼저 발라준 섀도우가 지워지거나 뭉치지 않도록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지금까지 브러쉬로 아이섀도우 쉽고 빠르게 바르는 방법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브러쉬 없어 하는 분들을 위해 가장 저렴하면서 쓸만한 브러쉬를 찾아보았습니다. 구매가 총 2,500원, 다이소 인조모 브러쉬로 부드럽지도 꺼끌꺼끌하지도 않은 적당한 터치감으로 털 빠짐도 적고 사이즈도 적당하여 두 개의 브러쉬만으로 일반적인 아이메이크업 가능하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브러쉬로 아이 메이크업을 처음 시도하고 브랜드 제품을 구매하기가 부담스러운 분들, 먼저 두 개의 저렴한 브러쉬로 아이 메이크업에 입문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쉽고 빠른 뷰티, 구독하고 자주 봐요. 구독, 좋아요 꾹!
Wanna the taste of your lips under palm trees, somewhere a million miles.